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삼 년차 여자입니다. 저는 외국계 글로벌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저희 회사는 업계에서 연봉이나 복지가 최고 수준인 걸로 유명한 회사지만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다소 생소한 이름의 회사입니다. 하지만 전공자였던 저는 애초부터 저희 회사를 목표로 차근차근 취업 준비를 했어요. 저희 과에도 저희 회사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서 같이 스터디도 하고 스펙도 저희 회사에 맞춰 준비를 했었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결과인지 다행히 합격해서 지금까지 너무 잘 다니고 있고요. 제가 하는 일 자체가 전문 분야인데다 연봉도 꽤 높은 편이다 보니 누구나 알만한 기업에 다니는 남편보다도 연봉은 훨씬 높습니다. 보너스도 많은 편이고요. 하지만 보통은 사람들이 저희 회사 이름을 잘 모르기도 하고 또 미주알 고주알 설명하고 싶지도 않아서 누가 뭐 하냐고 물어보면 그냥 회사 다닌다, 외국계 회사다 정도로만 얘기합니다. 굳이 자세하게 말하고 싶지도 않고 또 괜히 연봉 얘기하면 잘난 척하는 것처럼 보일 것 같기도 했으니까요. 남편과 결혼할 때 신혼집은 전세로 시작했어요. 제가 가고 싶은 위치에 신축 아파트가 있었고 계약도 했는데 한창 짓고 있던지라 완공이 되려면 이 년 정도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아파트에 전세로 살다가 완공되면 입주를 하기로 한 거죠. 새 아파트는 제 돈이 많이 들어갈 거라 처음 살았던 아파트 전세 비용은 남편 돈으로 마련했어요. 시부모님도 조금 도와주셨고요. 새 아파트 입주하면서 잔금 치를 때 전세자금도 같이 합치기로 했죠. 그렇게 결혼을 하고 알콩달콩한 신혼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결혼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남편의 남동생, 그러니까 저의 시동생이 결혼을 한다고 여자친구 소개를 시켜준다고 했습니다. 저한테도 동서가 생기는 거다 보니 어떤 사람이 들어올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렇게 약속을 잡고 시댁에서 모이게 되었어요. 시동생이 결혼한다고 데리고 온 여자친구는 잘 웃는 얼굴이고 인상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어른들한테도 먼저 말도 잘 걸고 싹싹해 보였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알고 지낸 것처럼 스스럼 없이 가족 모두에게 잘 다가서고 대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도 결혼 전이긴 하지만 그냥 형님이라 불러도 되냐고 하는 거예요. 그날 처음 본 사이인데도 거리낌이 없었죠. 조금 당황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론 친해지려고 그러나 보다 참 성격이 좋네 싶어서 저도 좋게 봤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도 된다고 했더니 저도 그냥 동서라고 편하게 부르라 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냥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다 같이 둘러앉아 식사를 했고 어머님 아버님도 예비 동서에게 궁금한 부분도 물어보고 이런저런 일상적인 대화도 하고 있었죠. 저는 별다른 말은 하지 않고 시부모님과 시동생네가 나누는 대화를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서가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아, 형님도 일하세요? 맞벌이신 거죠? 네. 네라뇨. 말 편하게 하세요. 아, 그럴까? 어, 나도 일하지. 무슨 일 하세요? 직업이 뭔데요? 라며 갑자기 제 직업을 물어보는 겁니다. 본인이 인사드리러 온 자리에서 갑자기 저를 궁금해하니 좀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그냥 웃으며 적당히 대답했습니다. 그냥 회사 다녀. 아, 그러시구나. 들어보니까 아주버님 좋은 데 다니시던데. 그럼 형님도 대기업? 나는 대기업은 아니고 외국계야. 근데 말해도 잘 모를 거야. 그렇게 잘 알려진 곳은 아니라서. 그런데 제가 잘 알려진 곳은 아니라고 말하니 그때부터 동서 표정이 묘하게 바뀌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작은 회사도 좋은 데 많죠. 그러면 월급은 얼마나 버시는데요? 저는 그 말에 좀 당황했습니다. 사회생활하면서 아무리 친해도 월급 얘기까지는 잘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처음 본, 엄밀히 아직 정식 동서도 아닌 사이인데 대뜸 제 월급을 물어보는 거예요. 사실 제 정확한 월급은 저희 시부모님도 모르십니다. 애초에 물어보신 적도 없으시고 그냥 회사 다닌다고 하니 그렇구나 하신 게 다예요. 그래서 저도 순간 이걸 내가 대답해야 되나? 그게 왜 궁금하지? 어리둥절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당황해서 대답을 못하니 어머님이 옆에서 웃으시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벌겠지 뭐 하시는 겁니다. 제가 동서의 물음에 대답을 못하고 있다 보니 곤란해 보였는지 어머님이 대충 저렇게 말하신 거였죠. 그런데 동서가 이백만 원 얘기를 듣자마자 좀 비웃는 표정을 짓는 거예요. 아, 정말요? 그렇구나. 형님 옷 입으신 것도 그렇고 가방도 그렇고 비싸고 좋아 보여서 돈 되게 잘 버시는 줄 알았거든요. 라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좀 벙찌더군요. 저 돈 잘 버는 것도 맞고 제 돈으로 옷이고 가방이고 다 산 것도 맞아요. 근데 어머님 말씀만 듣고는 갑자기 그때부터 저를 살짝 무시하듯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묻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본인 얘기도 하더군요. 저는 연봉 사천 정도 돼요. 이번에 진급했거든요. 주변에서 여자가 그만큼 버는 거면 꽤 잘 버는 거라고 많이들 그러더라고요.
라면서 자기 자랑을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어머님도 웃으면서 우리 민석이가 장가 잘 가는 거네 하시고요. 저는 좀 어이없었죠. 거기서 갑자기 내가 너보다 두 배 이상은 번다고 말하는 것도 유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 후로 시동생은 예정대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 후에 한 번씩 만날 때면 동서가 저를 무시하고 얕잡아 보는 게 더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한 번은 어머님 생신 선물 산다고 같이 나가서 선물 고르고 식사를 했었는데요. 식사 후 제가 계산을 하려고 지갑을 꺼내들었습니다. 제가 동서보다 윗사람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가 계산을 하려고 했죠. 그런데 동서가 막 호들갑을 떨고 막으면서 자기 카드를 꺼내더라고요. 형님, 됐어요. 제가 계산할게요. 아니야, 내가 사줄게. 아, 됐다니까요. 형님 버는 것도 시원치 않은데 제가 어떻게 밥까지 얻어먹어요. 제가 살게요. 넣어두세요. 그러는 겁니다. 좀 어이가 없어서 벙쪄서 봤더니 동서가 웃으면서 에이, 농담이에요. 이백 버는 것도 쉬운 거 아니죠. 그래도 밥은 조금 더 버는 제가 살게요. 카드는 넣어두세요. 하면서 본인이 계산을 하더군요. 자기가 월급이 더 많고 좀 더 잘 번다고 생각해서인지 은근히 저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저는 속으로 좀 어이가 없었죠. 솔직히 제가 얼마를 벌든 동서랑 무슨 상관이라고 그런 걸로 사람을 평가하고 무시하나요? 백을 벌든 이백을 벌든 힘들게 직장 다니고 일하는 것 자체가 누구나 대단한 거죠. 근데 제가 자기보다 월급이 작은 것 같으니 은근 저를 깔아보면서 우월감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좀 황당하긴 했지만 동서가 내겠다 했으니 그래 잘 먹었어 하고 말았어요. 그 뒤로도 간혹 식사를 하게 되면 본인이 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엔 제가 낸다고 해도 한사코 거절하는 경우도 많고요. 형님은 빠듯하시잖아요. 제가 낼게요. 형님은 좀 아끼세요. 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또 한 번은 시댁에 갈 때 제가 새로 산 명품 가방을 메고 갔었는데요. 그걸 보고는 동서가 자기 혼자 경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저한테 살짝 형님, 이 가방 진짜예요? 라는 겁니다. 저는 좀 황당해서 그럼 진짜지 가짜겠느냐 그랬죠. 그랬더니 형님, 이거 돈이 얼마짜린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못 살아. 아주버님 등골 빠지시겠다. 하면서 걱정하는 척을 하는 겁니다. 프로젝트 끝나고 보너스 받은 기념으로 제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이다 생각하고 모처럼 산 거였어요. 그런데 동서는 당연히 저희 남편이 사줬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내 돈 주고 산 건데? 네? 그러면 몇 달치 월급을 여기다 다 쓰신 거라고요? 세상에, 형님 통 크시네요. 그러는 겁니다. 말은 통 크다고 하지만 완전 저를 분수에 맞지도 않게 사치 부리는 인간 취급하면서요. 나 이거 보너스 받아서 산 거고 월급으로 샀다고 쳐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 아니다 라고 하려다가 내가 왜 이런 유치한 설명까지 해야 되나 현타가 오더군요. 그래서 그냥 알아서 샀다고 걱정 말라고 하고 대꾸 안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보고 형님, 어머님한텐 들키지 마세요. 형님 버는 것도 많지 않은데 이런 것까지 샀다고 하면 어머님도 안 좋게 보시죠. 라면서 말 같지도 않은 충고를 하고 가는 겁니다. 진짜 왜 저래? 싶더군요. 그 일뿐만이 아니에요. 저희 부부와 시동생네 부부는 매달 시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원래 드리던 금액으로 시동생네도 결혼하고 나선 똑같이 보낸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동서가 말해서 들어보니 시동생네는 저희보다 십만 원씩을 더 얹어서 보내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동서가 그렇게 하자고 했다네요. 자기들이 저희 집보다 버는 형편이 더 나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고 그랬다는 겁니다. 저는 동서가 저를 상대로 우월감 느끼는 게 너무 어이없기도 하고 가짠기도 하고 또 짜증나서 제가 얼마 버는지 확 다 얘기해버릴까 싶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말에 남편은 웃으면서 그냥 냅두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재수씨 냅둬. 잘난 맛에 취해서 알아서 돈 더 많이 쓰고 부모님한테 용돈도 더 드린다는데 뭐 어떠냐? 자기도 재수씨가 돈 내고 그러면 그냥 thank you 잘 먹을게 해버려. 라고 웃고 넘기는 겁니다. 저도 가만 생각해보니 괜히 발끈하지 말고 착각하게 냅둬야겠다 싶더군요. 제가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굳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동서가 돈으로 생색내면 그래 그래 하고 적당히 받아주고 넘어갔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희도 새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기다리던 새 집으로 들어간 거라서 인테리어도 신경 써서 하고 가구나 가전도 좋은 걸로 들여놓았죠. 기다리던 제 집을 장만한 거라 너무 기분 좋고 예쁘게 잘 꾸며진 집을 보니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르더라고요. 여태까지 고생해서 번 돈으로 장만한 거라 더 뿌듯하기도 하고요. 그 후 집들이도 할 겸 시동생 부부를 집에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동생과 동서가 저희 집을 오게 되었는데 동서는 저희 집에 들어와서 집을 연신 둘러보면서 눈이 동그래지는 겁니다. 아파트 입지도 좋은데다 평수도 넓고 안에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다 보니 좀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얼떨떨한 얼굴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형님, 이 집 사신 거예요? 너무 무리하신 것 같은데. 대출 엄청 받으셨겠어요. 왜 이렇게 무리해서 집을 장만하세요? 요즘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금리도 얼마나 불안정한데. 아, 형님 가만 보면 좀 허세 있으시다니까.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저랑 남편이랑 황당한 기분으로 웃었죠. 걱정 마 동서. 대출 조금밖에 안 했거든. 내년 안까지는 원금 다 갚을 수 있는 정도야. 집은 여지껏 내가 모아둔 거랑 그 전에 살던 전세금 뺀 거 합쳐서 했더니 대출 많이 안 해도 되더라고. 제가 웃으며 설명해주자 동서는 어리둥절해 하더라고요. 네? 이 집 사면서 대출을 그거밖에 안 하셨다고요? 그럼 돈을 그렇게 많이 모으셨어요? 그 말에 남편이 제가 여지껏 모아뒀던 돈이 얼마인지 얘기했습니다. 그 말에 동서 눈이 동그래지고 입도 뜨악하더라고요. 네? 아니 뭘로 그렇게 돈을 많이 모으셨어요? 형님 그 월급으로 그렇게 모을 수가 있어요? 라길래 남편이 그러더군요. 재수씨, 이 사람 돈 잘 벌어요. 나보다 월급도 많고 보너스도 엄청 받는데 뭐. 동서는 이해가 안 된다는 듯 어리둥절한 표정이더군요. 아주버님보다 잘 번다고요? 전에 월급 이백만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안 그랬지. 어머님이 그냥 그렇게 얘기하신 거고 진짜 받는 연봉으로 치면... 그러면서 제 실제 연봉을 말해줬습니다. 듣는 동서 입이 뜨악하더군요. 도련님도 옆에서 같이 놀라고요. 와, 형수님 그렇게 잘 버셨어요? 근데 왜 얘기를 안 하셨어요? 전혀 몰랐어요. 그런 걸 뭐하러 미주알고주알 얘기해요. 근데 하도 동서가 궁금해하는 것 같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와, 형수님 엄청 능력자시네. 그 정도 벌면 이런 집 살아도 되죠. 시동생은 저보고 능력자라고 추켜 세워주더군요. 그런데 옆에 있는 동서는 혼자 벙찐 얼굴이더니 저한테 갑자기 따지듯이 묻는 거예요. 형님, 여태까지 그런 말 안 하셨잖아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돈 낼 일 있으면 제가 다 냈는데. 돈 잘 버는 동서가 내겠다고 먼저 그러니까 나도 그냥 알겠다고 한 거지. 형님, 저 지금 비꼬시는 거예요? 뭘 비꼬아. 자기야, 왜 그래? 동서가 심하게 발끈하니까 시동생도 당황해서 말리더라고요. 동서는 자기 혼자 얼굴 시뻘개져서 기분 상해하고 자기 혼자 돈으로 금 나누고 무시해놓고 이제 와서 제가 지보다 훨씬 잘 버는 거 아니 창피한 거 보더라고요. 그렇게 잠시 후 준비해뒀던 식사도 했는데 그렇게 말도 많고 조잘거리던 동서가 혼자 기분 상했는지 말도 거의 안 하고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식사 끝나자마자 시동생 옆구리 찌르더니 급한 일 있다고 먼저 가본다고 하면서 확 데리고 갔습니다.
동서의 발끈하는 반응을 보니 앞으로는 그 알량한 돈자랑 더 이상 안 듣겠네 싶어서 좋기도 했죠. 그렇게 다음날 동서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는 대뜸 왜 자기를 여태껏 속였냐 그러는 겁니다. 뭘 속여? 맞잖아요. 돈 못 버는 것처럼 해놓고 사실은 나 너보다 잘 번다. 그러니까 잘난 척 그만해라. 그런 거 아니냐고요. 동서, 나 동서 속인 적 없고 동서가 마음대로 나 무시한 거라고 생각 안 해? 그리고 동서가 한 게 잘난 척인 건 아나 보지? 제 말에 동서는 대답이 없더라고요. 동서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솔직하게 말해볼까? 내가 동서보다 돈 못 번다고 생각해서 나 무시한 거 맞지? 내가 얼마를 벌든 그게 왜 동서한테 무시를 당해야 될 일이야? 무시한 게 아니고요. 아니라면 이렇게 발끈할 일도 없지 않겠어? 동서가 이렇게 발끈해서 화내는 것 자체가 여태까지 나를 무시했다는 반증이지. 제 말에도 동서는 한참이나 말이 없다가 아랑곳 않고 따지더군요. 어쨌든 형님이 저보다 돈 잘 버시니까 앞으로는 시댁 용돈 형님이 더 드리세요. 하는 겁니다. 자기가 뭔데 더 드려라 말라 하는지. 내가 왜? 나는 지금처럼 계속 드릴 거야. 동서는 동서 알아서 해. 우리 집은 우리 집 알아서 할 테니까. 제 말에 동서는 혼자 씩씩대더니 별다른 대답 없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로 시댁에서 만났는데 저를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졌더라고요. 그전에는 저를 엄청 편하게 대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형님이라도 저를 좀 만만하게 보는 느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일 이후로는 저한테 말도 잘 안 걸고 묘하게 어려워하는 느낌까지 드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동서의 그런 태도가 너무 우습더라고요. 제 월급이 많든 적든 자기랑 뭔 상관이라고 자기 혼자 태도를 이랬다 저랬다 하나요? 돈 적게 벌면 무시해도 되고 돈 많이 벌면 갑자기 어려워지는 건가요? 참 돈에 엄청 연연하는 사람이구나 싶더라고요. 세상에는 돈 잘 버는 사람 얼마든지 많고 못 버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사는데 월급 얼마를 내가 더 버네 못 버네로 재단하고 무시하는지. 어쨌든 앞으로는 그 알량한 자랑 안 듣게 되어서 속이 시원하기도 해요. 동서는 사람들 하나하나 자기보다 잘 버네 못 버네 줄 세우면서 급 나누고 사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하고 자기를 비교하면서 우월감 느끼고 열등감 느끼는 거, 그것만큼 어리석고 본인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짓이 없다는 걸 알았으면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